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웨이브코인의 두 달 동안의 낙폭을 확대하고 다시 반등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 5월달, 6월달 현실적인 매매 전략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릴 겁니다. 여기서 이제 남아있는 복병은 바이낸스에서 웨이브코인을 투자 유의 코인으로 지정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의 연장되는지, 유의 해제되는지, 상폐되는지에 대한 가능성이 있어서 이슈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다행히도 아직까지 뭐 특별한 바이낸스 재단이라기보다는 거래소에 추가 공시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공시 나오는 대로 상폐되는지, 유의 연장되는지, 유의 해제되는지에 대한 이슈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웨이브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후속 영상과 실시간 전략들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업비트 차트 기준으로 우리 웨이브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29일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5월 1일 휴일에 우리 헤데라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들을 이제 잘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빠른 단타 수익 반등을 이제 노려보곤 하는데요. 자, 오늘 목표가를 하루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헤데라 코인 133원 밑에서 5월 1일 공략을 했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5월 1일 타점 잡아드렸던 이 133원 이하 가격에서 이제 5월 2일 오늘 아침 시간까지 약 15% 정도의 이제 당일 단타 하루 만에 수익을 이제 챙기게 됩니다. 자, 그동안 우리 헤데라 코인이 어떻게 보면은 260원에서 반토막 정도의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누군가가 가격을 크게 끌어올렸던 그 시작점의 눌림목 자리는, 자, 추가적인 낙폭 확대 가능성보다 반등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 하루 만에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눌렀다 반등하거나 또 이런 타점들을 주는 기회들을 주는, 즉 큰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을 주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타 코인으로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헤데라 코인뿐만 아니라 단타 코인들로 하루에 15%씩 뭐 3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 1,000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면 하루에 150만 원, 하루에 450만 원, 그리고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하면 월 1,500에서 이걸 10번 반복하면 4,500, 월 최소 1,000에서 2,000, 3,000, 4,000까지 네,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오늘의 코인 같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웨이브코인의 시가총액 3,770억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2배 정도 올라야, 그래야 이제 시가총액 1조를 달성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비트가 이번에 56,500달러를 찍고 반등 구간으로 접어드는 상황이니까요. 위로 61,000불 돌파하는지, 65,000, 67,000불 돌파하는지, 70,000불 초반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큰 그림에서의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목표가를 타겟해 봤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자, 1차 저항 때 약 4,000원 캔들, 과거에 저항 때 돌파했다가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지금 여기가 저항 때 목표가가 된다. 그리고 돌파 못하면 매도했다가 바닥에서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추가 시세 눌러보시고요. 4,000원짜리를 돌파하면 2차 저항 약 4,600원, 그리고 3차 매물대 5,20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6,450원 수준까지의 추가 시세 이제 노려볼 수 있으니까, 자, 현재가 기준 1차, 2차, 3차 매물대 목표가 대응하시고 이 5,200원짜리를 과거에 저항받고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돌파하고 지켜주고 이탈하고 저항받았는데 그 자리를 이제 돌파 못한다면 매도했다가 하락 파동 나오고 반등할 때 다시 잡으시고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6,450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150% 이상 시가총액 1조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으니까 우리 웨이브코인 이제 진입 기회를 노려보시는 분들께서는 밑으로 조금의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위로는 30에서 약 90%가량의 폭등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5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90% 수익이면은 한 달, 두 달 만에 4,500만 원 수익 이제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요 반등 타이밍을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위로 이제 목표가를 이제 간략하게 점검을 해드렸는데요. 4,000, 4,600, 5,200, 6,400 변곡들 잘 이용해서 고가 매도 전략 90% 폭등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밑으로 반등 예상 지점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을 해보면은, 자, 이번에 2,900원에서 이제 저점을 다지고 반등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지난 2월 초 이 2,750원짜리를 지켜주면서 여기서부터 대량의 매수세가 수반되면서 시세를 기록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중 저점 라인이 2,750원과 2,900원짜리이기 때문에 요 가격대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저점 매수 관점으로 베팅하시고 상승, 저점 매수 베팅하시고 상승 파동 잘 저점에서부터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5분 봉상으로 차트를 봤을 때 웨이브코인이 2,900, 그리고 2750원짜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변곡인데, 자, 5분 봉상의 차트를 보면은 이제 저점 라인이 최근 계속해서 높아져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 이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자, 과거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3150원 캔들을 1차 지지선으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웨이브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단기 지지라인 3150원 이탈 안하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추가 매수 단타, 그리고 이 3150원짜리를 이탈한다면 밑으로 어디까지 2750에서 2900원까지 하락했다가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요. 우리 3150원 반등 여부 체크하시고 여기를 이탈하면 2000원 후반에서 저점 매수 기회, 추가 매수 기회, 그리고 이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다이렉트로 4,000원, 그리고 4,600에서 5,200원까지 상방 보시면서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렇게 오늘 웨이브코인에 대한 우리 매매 전략 점검을 했는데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웨이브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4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30% 수익이 아니라 85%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4월 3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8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50%, 100%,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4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